輕輕笑聲，在為我送溫暖。
야, 역대급인데 이거?
你為我。
멋있다 이거.
뭐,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?
물고기 안 맞는데? 물고기 와서 가만히 있나? 좀 이상한데? 우와! 아이고! 아, 애기네.
애기야, 애기.
<laughs>
붕해다, 붕해.
아, 귀엽네.
이 허벌레.
방생. 개인 낚시 방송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
유튜브에서 몇 번 봤는데, 뭐, 양어장에서 하는 거.
그리고 그 물속에 들어가서 촬영하는 사람 있더라고요. 원추 낚시든 뭐 찌낚시든 던져 놓잖아요. 먹이 활동하는 거를 다 촬영을 해요.
아, 그,
진짜 되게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.
그런 거 보면서 공부하는 사람 있지, 낚시를.
음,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먹이 활동하는지 알겠더라고요.
그래도,
고기마다 달라요, 또.
어종마다?
네. 너무 신기해요.
감으면 안 된다, 이거. 어디 갔냐? 존나 뜯어다니는데? 음, 음, 사이즈가 좀 되는,
와우.
사이즈가 되는구만, 씨. 야, 씨, 씨, 이만하니까 몰고 들어가는구만. 와,
와우.
주댕이 봐, 다 터져가지고. 음, 빵이 좋네. 너 다 먹었냐? 지렁이야, 역시. 역시 지렁이야.
지렁이.
역시 지렁이야.
아, 몇 수? 몇 수 하셨죠?
다시 삼십 분, 삼십 분 안 되는 것 같아.
거의 삼십 수?
거의 삼십 분 되는 것 같아.
망피, 아예 카메라 켜지 말고 <laughs> 망피라고.
어? 찌, 씨. 똑바로 안 봐? No! 빠졌, 아우,
그래서? 뭐야, 어떻게 어떻게
어? 아, 이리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잖아.
야, 그거지. 이게 이렇게
아니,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어요. <laughs> 오른쪽으로. 어, 깜짝이야.
아주 먼저 바로
아, 딱 걸린 느낌 났는데 빠지네.
갑자기 다 했어요? 어? 집에서 가야지.
이 찌가 안 보여.
이게 안 돼?
컴퓨터로 해야지.
웃어?
응. 화면 이걸로 보면 돼. 모두 어김없이.
봤어?
아이씨, 안 찍어, 안 찍어.
봤어?
안 찍어. 맞다. 이거지. 야, 진짜 확실한데. 희한하네. 내 거에서.
아우, 속고지?
역대급인데, 이거? 야, 느낌은 역대급이야. 무슨 올려줘.
네?
생체가 없어.
아이씨, 지금 지금 뭐에 빠졌어?
어? 올려줘.
아니, 지금 지금 이거. 응, 이거 봐봐.
좋았어. 자, 잘 가라.
여러 각도로. 어유. 어우.
어?
着你，当初温馨再涌现。心。